안녕하세요. 행복꽃 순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십팔 일 일요일입니다. 자, 지금 이제 수국이 저희 마당에 수국이 이렇게 먼저 이 친구 별 수국? 수국이 이렇게 얼굴을, 얼굴을 보여주고요. 다른 수국들도 이렇게, 어, 조금씩 몽오리가 보이기는 하나 아직 그런 색깔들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. 별수국 요게 한 포기인데요. 요렇게 작은 작은 옹기 항아리에, 옹기 항아리에 있는데, 와, 얘가 지금 몇 송이가 이렇게 열렸는지 세어볼까요? 삼, 육, 구, 십이, 십오, 십오, 열여덟 송이네요. 그리고 요거는 또 작은 거, 여긴 또 새로 또 키우고 있는, 음, 삽목해서 키우고 있는 그런 수국입니다. 저는 요 색이, 어, 좀 요렇게 나올 때 좀 예쁜 것 같아요. 요게 꽃도 잘 피면서 관리하기도 괜찮고 참 좋습니다. 그런데 핑크를 키우다가도 보면 자꾸 파래지러, 파래지더라고요. 파란색이 좀 신비하긴 하죠. 근데 이 핑크가, 이 핑크가 자꾸 파란색으로 변합니다. 수국, 여기는 쥐손이 꽃이 또 좀, 좀 뭐라고 할까? 신비스럽죠? 그리고 요즘 저희 마당에는 이렇게 싸리꽃들이, 싸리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이 친구가 이렇게 잎사귀도 보면 꼭 아카시아 같죠? 꽃도 보면, 꽃들도 보면 이렇게 꼭 아카시아 같습니다. 가시 없습니다. 정동쌀이라고 해서 가시가 없습니다. 어떻게 찍어야 예쁘게 잘 나올까요? 음, 흰색으로 아주 깨끗하니 향기도 없습니다. 납작하보네. 이게 잘 안 보이네요. 이쪽은 핑크 쌀이입니다. 핑크가 지난주 인간은 몽오리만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색상이 아주, 음, 핑크핑크 이렇게 흰색보다 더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? 완전 쌀이입니다. 핑크 쌀이. 월동도 잘 되고, 음, 그냥 키우기 무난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단지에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
그리고 향기로운 고광나무가 이렇게 대문 밖으로 나와서 어, 바깥 구경을 하는데 대문도 흰색이고 그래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 고광나무도 좀 그냥 키울 때는, 그냥 있을 때는 좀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가 그래도 또 이렇게 꽃 필 때 되면은 꽃송이를 아주 아주 많이 달아줍니다. 이게 몇 년 된 아이인지 잘 모르겠어요. 향기가 아주 좋아서 이, 이 친구도 그냥 깨끗하고 향기가 좋아서. 사랑초입니다. 사랑초 흰색과 핑크가 이 친구들 그냥 뽑아버리다 뽑아버리다 요 꽃 필 때는 그냥 둡니다. 그리고 보리수도 벌써 익어가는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긴 또 웨딩 찔레가, 웨딩 찔레가 이제 오늘 좀 피었어요. 찔레나 장미가 다 피었는데, 많이 피었었는데, 자, 이제 요 웨딩 찔레가, 저희 집은 요 웨딩 찔레가, 찔레가 좀 벌레나 이런 게 좀 병을 좀 잘하지요. 근데 웨딩 찔레가 저희 집은 제일 무난하게, 어, 제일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웨딩 찔레 이제 오늘 첫 번에 이렇게 개화를 한 거예요. 저 아직 피지 않은 몽오리들도 많이 보이죠? 제가 요거는 좀 타고 올라가라고 요렇게 철사를, 어, 박아 놓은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또 가, 이게 뭔지 아세요? 조금 있으면 이제 그 망초대 있잖아요. 이 친구가 그 망초, 망초대, 망초대 아시나? 요렇게 흰색 피는 이거를 그냥 잡, 왜 잡초라고 뽑아버리잖아요. 근데 저는 이 친구가 원래 저 아래는 아주 작은 화분입니다. 저도 어떤 작은 화분에 있는 거 뽑지 않고 두었는데 이렇게 자라가지고 뿌리가 자 엄청나게, 화분은 한 주먹만 하거든요. 그 화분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일단은 잡초라도 꽃을 보고, 꽃을 보고 나서, 어, 저는 뽑아버립니다. 꽃 피는 시기까지는 어느 정도는 키울 아이들은 키워요. 잡초라도. 그리고 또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솔잎, 솔잎 도라지. 비가 와서 다 떨어졌었는데, 비가 와서 다 떨어졌었는데, 그래도 또 오후 되니까 또 이렇게 또 많이 피었습니다. 솔잎 도라지.
이 친구 음, 마당에 저는 화분채 그냥 둡니다. 그, 그 댓글을 그렇게 다셨던데 저희 집은 거의 다 마당에 그냥 두는 아이들도 저희 거의 화분에 있잖아요. 그죠? 월동 안 되는 친구들은 베란다에 몇 개 들이지만 가능하면 다 그냥 마당에 두고, 근데 저희 집은 그 영하 십 도로 내려가고 이런 시기가 별로 없습니다. 겨울에 한 딱 세 번 정도 추위가 오거든요. 그때만 한 삼 일만 조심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난동네고, 여기는 이제 좀 또 떡갈잎 수국, 공작 수국도 조금 있으면 필 것 같고요. 자, 여기는 호접란. 호접란이 오늘 아침에 그냥 나왔어요. 그리고 여기는 요렇게 꼭 무희, 춤추는 그 드레스를 입은 노란 아가씨 같은 요 꽃. 요 친구 요번에 계속 이 자리에서 비도 맞고 그랬습니다. 난꽃, 난도 야생화 아닌가요? 우리나라에서는 좀 뭐 온도가 그래서 안 맞아서 관리를 해줘야 되지만 뭐 다른 그 따뜻한 지역에서는 야생화잖아요. 그래서 그냥 계절에 맞을 때는 마당에 저는 둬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일단 마당에 두고 제가 또 키워보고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도 또 참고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저는 일단 난들도 다 마당에 나왔습니다. 음, 비 올 때는 그냥 다 비 맞추고요. 예, 또 비, 음, 물 줄 때는 그냥 또 야생화는 물을 줘도 이 난 종류들은 물을 또 걸러서 주, 주기도 하고, 그러니까 물 주기는 되게 수월한 것 같아요. 마당에서 난을 키우니까 물 줄 때 아주 수월하고 좋습니다. 여기는 여우골이고요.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